허공중천에 뜬 달은 임 계신 곳을.
히트 우당탕탕 그녀들 시즌2.
우리가 대구 선상 낚시 대회를 나오다니.
너무 무턱대고 신청한 거 아닌지.
그러니까 우리 이렇게 무턱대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laughs>
언니는 그래도 전동 하셨잖아요.
아하.
그거 난 빼놓고 가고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한 개 한 개 아니야. <laughs> 한 개 한 개 아니야.
이게 세게 올리면 빨리 감기고 천천히 올리면, 근데 이거 속도는 찾으셔야 돼요. 릴에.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또 모르지.
그렇지, 모르지. 뭐 우리가 뭐 1등 할 수도 있지.
<laughs>
<laughs> 네.
근데 오늘 95cm를 잡았대잖아. 그럼 우리는 내일 몇 cm를 이상을 잡아야 되는 거야?
화끈하게 1m.
<laughs> 1m가 얼만큼이야 도대체?
<laughs> 제 다리 길이만큼보다는 더 클까?
1m가 몇 cm? <laughs> <laughs>
<laughs>
건질 수 있을까? <laughs>
제가 딸려가는 건 아니겠죠?
우리 한번 심 셰프님한테 전화라도 한번 해보자.
네. 좋아요.
조언을 한번 구해보자.
네, 여보세요?
셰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저 다름이 아니라 저희가 내일 그 대구 선상 낚시대회가 있어가지고 지금 고성에 와 있는데 저희가 전동 릴을 딱 한번 만져봤거든요.
아,
근데 이거 낚시를 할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셰프님한테 좀 조언을 구할까 하고 전화를 드렸거든요. 아니 근데 내일 와주시면 안 돼요, 심 셰프님?
네네. 스케줄을 한번 확인해 보고
네.
제가 가능하면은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꼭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셰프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언니, 그래도 우리 전날 왔잖아요. 낚시는 한번 해보고 가야죠.
그럴까?
캐스팅 실력 많이 늘었어요?
당연하지.
<laughs> 그럼 오늘 대결?
완벽해. <laughs> 대결. 쫄려. <laughs> 그럼 바다 냄새 맡으러 가자고.
<laughs> 갑시다.
가보자. <laughs> 가자, 가자.
<laughs>
낚시를 하러 가자.
낚시를 하러 갑시다.
텐트를 쳐야 돼?
이게 왠지 펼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안에다가 짐을 좀 넣으면 될 것 같아.
<laughs> 그러게.
아이, 좋구만. 아, 바다 색깔 진짜 예술이다. 카톡이 온 것 같은데.
왜요?
심셰프님이야.
뭐라고 왔어요?
명희님 안녕하세요. 제가 내일 아무래도 스케줄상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다음을 기약해. 어쩜 좋지. <laughs>
답장 보내드려야죠.
넣어드려야지.
네.
너무 아쉬워요.
너무 아쉬워요, 유유. <laughs>
여기서 원투 낚시 하려 그러면 지렁이 오늘 끼워야 되는 거지.
네. 그죠? 지렁이 껴야죠.
<laughs> 아, 진짜?
제가 준비해 왔죠. 네.
좀 끼워주면 안 돼?
<laughs> 아니, 지금 장갑 낀 사람은 <laughs> 따로 있는데.
<laughs> 아니, 그리고 자기도 꼭 장갑을 끼워.
<laughs>
그 지렁이에서 나오는 그 진이 피부에 되게 안 좋대.
네. 아, 그래요?
그래서 꼭 장갑을 끼고 미끼를 끼라 하더라고. 꼭 끼고 하래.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팁.
<laughs> 내 지렁이도 끼워줘.
<laughs>
<laughs>
근데 여기 고기가 나올까? 에이, 모르겠다. 빠지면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어우, 통통해.
Thank you. 대박. 신현영 대박. <laughs> 거침없다 진짜. 아우, 낚시.
원래 맨손으로 했는데.
안, 그러지 말래.
하나, 둘, 셋. 왜 안 되지? 다시.
뭐야? 끊어졌어. 뭐 묵직해. 현영, 나 뭐 묵직해. 모이가 따라와.
딸려온다, 딸려온다.
뭐, 어?
와! <laughs>
<laughs> 해초가 지렁이를 먹었나? 걸렸어, 걸렸어. 와봐.
어디 보자.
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미여 톳인가?
<laughs>
톳을 <laughs> 축하합니다.
빰빠밤빰 빠밤.
밥 먹으러 가요. 그래도 축제를 즐기러 드디어 왔습니다.
와. 저도요? <laughs> 대문어 축제.
저도요. <laughs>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밤낚시를 처음 하잖아요.
처음 하죠. 낚시를 지금 뭐 손에 꼽을 만큼 <laughs> 하는 건데.
근데 이것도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없으니까 더 좋은 것 같네. 우리 강릉 가면 우리 시험 끝나고 한번 나올까? 밤낚시?
그럴까요?
조용하고 좋네. 와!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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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복 있는 여자 맞아.
강도다리.
<laughs>
자, 히트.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히트.
히트를 축하합니다. <laughs>
아, 느낌 좋아. 그러니까 얘를.
나도 한번 낚아보자. 먹고 있어.
왔어, 왔어, 왔어. 왔다, 왔다.
왔다! <laughs> 히트다, 히트!
히트.
<laughs>
와, 감성돔이네.
오, 얘는 감성돔이래.
비싼 거! <laughs> 강섬동, 강성동?
우와, 와, 웬일이야, 웬일이야.
히트다, 히트. 기분 좋으니까 소리 한마디 해야 되겠는데?
그래, 그래, 아까.
<laughs> 제가 잡으면 소리한다 했잖아요. 달도 떴고, 아까 제가 또 한 마리 잡으면 소리 한다고 했으니까 소리 한마디 할게요.
우!
<laughs> 아유, 부끄러워. <laughs> 저는 정선아리랑 이수자니까 정선아리랑 한마디 하겠습니다. 허공중천에 뜬 달은 임 계신 곳을 알건만 나는야 어이해서 임 계신 곳을 모르나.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잘했어요. 어머, 나 살짝 눈물 날라 그랬어. <laughs> 너무 잘한다. 너무 좋다. 아니, 지금 내가 언제 또 이런 바닷가에서 이런 창을 또 들을 수가 있나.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와, 왔어, 왔어, 큰 놈이 왔어, 왔어. 와,
히트다 히트!
노래 듣고 왔어, 얘가.
<laughs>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아, 뭐야, 복어 아니야 이거? 복어, 복어!
보고 맞아?
지금 잔뜩 성나 있어.
예? <laughs> 귀엽다.
<laughs> 귀여운데?
어, 너무 귀여워.
됐다.
어우.
오, 오늘 대풍량인데? 부러지는 소리가 나가지고. 부러졌다, 이거. 부러졌어.
하나, 둘, 셋. 다시 잡히지 마. 가, 가, 가. 얘들아.
어?
어?
못 오신다고 하셨잖아요.
저도 낚시하려고 왔어요. 네.
어, 어떻게 된 거지?
네.
<laughs> 또 소리 잠을 깨우니 들려오는 너 소리 촬영도 하구나 싸싸싸.
왔어! 왔어! 히트! 히트! <laughs> 대박! 우와!